지금 과자 사는 거야?
자, HEB에 왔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몰랑몰랑한 복숭아를 좋아해서 요 HEB 복숭아가 좀 그런 면이 있어서 지금 사려고.
난 딱딱한 게 좋은데. 5.82.
요거
뭐 하나 사자.
6.99.
이거 세일한다, 오빠.
1달러 off네.
1달러 off 4.26? 손 다?
와, 하나 남았다. 다 팔리고 지금 딸기맛 저게 지금 대세거든요, 이게. 그래서 요거 하나 남았으니까 챙겨야지. 오, 요게 되게 맛있습니다.
저당 저당 해놓고 지금 과자 사는 거야? <laughs>
집으로 가자. 라스트. 집으로 가자. 아침 식사로 먹을 요거트를 지금 사러 왔습니다.
지금 오빠 이거 계속 먹었잖아.
요거를 아침에 EST 요거를 계속 먹었는데,
그걸로 먹어보자. 날짜를 잘 봅시다. 휘낭시에 만들고 노른자가 남았는데 노른자 베이킹 해야 되잖아, 또. 에그타르트를 해야 되는데 이거 타르트지 만들기가 귀찮아서 한번 이걸로 써보려고.
커피를 조금 살 예정입니다. 바바리안 헤이즐넛.
저거 맛있더라고, 오빠.
아침에
요즘 아침에 저거 내가 내려 먹는데 맛있다, 이거.
따뜻하게 먹는 거지.
디카페인 한번 사볼까 봐. 밤에도 먹을 수 있게.
커피? 오케이. 자, 내려주세요. 원하는 만큼 땡겨주세요. 쏘세요.
1.75.
1.75가 나왔습니다.
요 맞은편에 오빠 그거 커피숍 있잖아.
폭죽이 터집니다.
거기서 하는 건가? 컵이랑 커피랑 같이 파는 거.
자, 이제 드디어 운동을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무더운 텍사스.
저녁에도 이제 밤에도 덥다.
덥다. 뭐 샀죠?
이케아 트로텐 카트
자, 이케아에서 우리 얼마 줬지?
189불인데 80% 할인하고 또 뭐 이케아 10% 할인 받아가지고.
189불이야. 할인 만족도가 높아야 되는데요.
뭐 카트는 이래나 저래나 있으면은 이것저것 담기는 담으니까.
우리 이거 처음 써보는 것 같아. 사놓고 오빠 맨날 그냥 손으로 했던 것 같아. <laughs> 좋네.
좋네.
도구가 있으니까 좋네. 와, 완성. 요거는 되게 간편했다, 오빠.
맞아.
서랍이 고정이 안 돼 있으니까.
이 드라이브 얘 때문에 빨리 끝난 거야.
인정.
어?
왜 우리는 그게 있는데도 왜 지금까지 손으로 했지?
한 방에 끝났어. 얘 때문에. 예, 요거 요거 요거.
예. 한번 썼네. 이 많은 게 이 카트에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뭐 하고 있습니까?
두바이 초콜릿 휘낭시에 만들려고.
자, 그럼 저도 한번 까보겠습니다. 오, 이게
은근 세.
단단하네? 이거 막 애들 부러뜨려도 돼? 이렇게 방식.
풀어줘도 돼. 한번 구워줘서 막. <laughs> 오빠, 지금 나 청소기 요즘 안 돌렸다고 지금 청소기 돌리게끔 하는 거야?
응. 아니, 지금 다 주워왔어.
오, 고소한 냄새. 자, 우리를 한번 넣어줘 봅시다.
이제 초콜릿은 또 이거 한 다음에 또 해야겠네?
이거 한 다음에 샌드위치 하듯이 또 저거 해야 돼.
그 반 잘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손이 많이 가서 비싼 거야, 보니까.
그러게.
이제 본격적인 이제 작업에 들어가네.
얼만큼이나 놔야 되나 이게? 뚜껑 이렇게 덮고
하나 완성.
이걸 기나긴 여정의 끝이 보인다.
그래도 긴 여정이네. 자, 이제 초콜릿 작업에 들어갑니다. 이거?
먹어봐. 오빠 피스타치오 뿌린 걸로 먹어봐. 아래 위를 같이 잡아야 돼. 벌어질 수 있으니까.
오, 한번 먹어봐. 음, 어,
무슨 맛인지 알겠지?
음, 음,
이 식감이 되게 좋더라고. 씹는 식감이 있어서.
음, 맛있다.
음.
응? 먹어봐.
음.
음,
나도 완성품 한번 먹어보자.
음,
음.
음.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음. 내가 지금 초코 코팅을 묻히면서 무슨 생각을 했는 줄 알아?
뭐,
아, 이 짓을 다시는 못하겠다.
이거,
<laughs> 근데 <laughs> 맛있네.
음, 올려놔. 응?
음.
올려서 먹으면 더 맛있겠다.
음. 맛있다.
음.
아휴, 돈이 다냐.
두바이 초콜릿을,
쌓았습니다.
이야, 얼마 전에 바로 해 먹었는데.
아, 다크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러게.
좀 밀크라서 달다.
많아? 재고가?
엄청 많던데, 제가. 그러니까 한쪽 면에 쌓여있어.
아, 또 사야겠다. 사라. 어?
굳이 또 살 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만들어줄게, 그냥 휘낭시에로. 비가 많이 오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원래 6월, 7월부터 지금 엄청나게 더위에 지금 힘들어야 되는데 요즘에 비가 많이 오네.
오늘 수영장 가려고 그랬는데 비 와서 수영장 갔더니.
그러니까 수영장 가려고 그랬는데. 피자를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니, 어제 헬스장에서 계속 그 앞에 TV에 그 피자 광고가 계속 나오는 거야. 아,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지금 딱 피자 먹을 타이밍이야 지금.
안 먹은 지 좀 됐지?
됐어.
나 먹을 때 또 먹고.
그럼.
대신 우리 예전에 막 두 판 시켰으면 이번엔 한 판만 시켰잖아, 양심적으로.
그럼. 자, 파스타, 요거는 샐러드.
샐러드. 하다 확인하는 거야.
올 때마다 확인하는 오리지널 비건 머켓빵이 들어왔습니다.
오일이
2.49. 딸기맛 브라보콘 난 먹은 기억이 없다.
어, 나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동네 커피숍에 가고 있습니다. 비가 엄청나게 와서 아마존 반품 때문에 잠깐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려고 했더니 커피숍에 사람 되게 많아.
아니, 우리만 집에 있었나 봐.
그래.
무서워서. 다들 밖에 나와 있어. 꼽아, 오빠 한 방에 꽂아야 돼. 하나, 둘, 셋. 어, 맛있다.
지금 뉴스 보니까 지금 텍사스에 지금 100년 만에 이렇게 폭우가 이렇게 내린 게 처음이래.
아, 지금 이거 몇 년 만이야?
100년 만에 이렇게 이 시기에 이렇게 많이 범람할 정도로 비가 온 거 처음이래.
그러니까 하긴 우리도 오빠 여기 살면서 여름에 이렇게 비가 많이 온 건 처음인 것 같아.
처음이야.
보통 봄에 많이 오는데 여름에 비 엄청 왔네.
응.
피해가 없이 잘 지나가야 되는 거야.
지나갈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오빠 이 정도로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거면 우리 이따가 헬스장 가도 될 것 같아.
이게 날씨 못 그래 한번 일단 가긴 가 일단 상황을 봐야지.
<laughs> 아니 우리 어제도 안 갔기 때문에 오늘은 꼭 가야 돼.
지금 갈까?
먹지도 않았는데. 와, 빵 두 개 샀어. 빵 두 개. 오늘은 두 개. 오늘은 올리브 로프도 시켜봤습니다. 오빠 꺼내줘봐, 봐봐.
오늘은 안 파먹었네.
어, 오늘은 진짜 참느라고 혼났어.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수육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좀 몇 시간 돌린 거야?
40분.
40분?
음, 압력으로 40분.
제일 힘든 시기야. 요거 먹는 게. 어?
그래도 우리 요즘에 오빠 식단 많이 풀어졌잖아. 피자도 먹고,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빵도 먹고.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오늘 상추를 사왔어야 되는데 안 샀어.
자, 일단 김치랑 해서
연기하지 말고.
아, 여기가 진짜 담백하고 맛있어.
응. 맛있다? 오늘은 오빠 헬스장 가서 비실비실하지 않게 운동할 수 있겠네. 고기 먹어서. <laughs>